일각에서는 보완수사권이 가장 큰 목표다.
네.
동의하십니까?
검찰은 그렇죠.
예.
검찰은 지금 두 가지를 얻어내려고 합니다.
예.
첫 번째는 어, 검찰청 우리가 폐지를 시키는 법을 통과시키긴 했지만 아, 사실 실제 검찰 개혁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공소청으로 가지 않고 검찰청을 그대로 살려두는 것으로 방향을 전환하기를 바랍니다.
예. 네. 음.
그래서 어, 검찰청 폐지가 아니라 검찰청을 살려두는 게 첫 번째 아니고 거기에 더해서 두 번째가 보완 수사권을 확보해서 여전히 어, 수사를 하고 정치적인 목적을 어, 달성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수사를 할 수 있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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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완수사권은 이제 물 건너갔나요? 김 의원 보시기에는? 예.
지금 당 분위기로는 네. 기존의 보완수사권을 주장했던 분들조차도 그 얘기를 할 수 없는 분위기가 만들어져 가고 있죠.
예. 아, 그래요? 예. 오직 고민은 보완수사 요구권 정도군요, 지금.
네, 맞습니다.
예.
보완수사 요구권은 현실적으로 필요할 수 있고요.
예.
그다음에 제가 그때 대안으로 한번 말씀드렸던 것은 기소 전에 어, 송치된 사건이 타당한지에 대해서 어, 검토할 수 있는 음.
예. 예.
최소한의 어, 행정조사 같은 것들은 할 수 있게 하자라는 것이 어, 제 의견이었고, 거기서 물론 이제 새로운 증거를 만들어낼 수는 없고 확인하는 절차 이런 것들은 할 수 있게 하자라고 어, 대안을 좀 제시하는 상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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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 검사징계법 개정안은요. 파면 가능하게 하는 게 있을 것이고. 그렇죠?
네.
그다음에 징계받은 검사는 변호사 개업 못하게 하는 게 있고요.
네.
그 두 가지가 가장 핵심인가요?
이제 징계받은 검사가 변호사 개업 못하는 건 변호사법에 있는 것이고요.
예. 아, 예, 예, 예.
예, 검사징계법 개정안이 지금 새로 나와 있는 것은 어, 이제 검사징계법 자체를 없애는 겁니다.
네. 아, 그래서 순하게, 예.
그러면 일반 공무원과 동일하게 예, 징계를 받는 것이죠.
예.
그런데 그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조금 천천히 가야 되는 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요.
예.
예, 징계시효 문제가 생깁니다.
음.
아, 지금 검사 징계법상 징계시효는 삼 년이고 그 징계법이 폐지되면 일반 공무원 징계시효는 또 이 년으로 더 줄어들거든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다 보면은 예를 들면 최근에 있었던 조작 사건들 이런 것들은 잘못하면 징계시효가 다 지나서 면죄부를 줄 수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 검사 징계법 폐지 부분은 어, 지금 빠르게 갈 필요는 없는 것 같고 검찰청 폐지하면서 공소청법 만들면서 그때 가도 늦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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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대신에 어, 이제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잘못한 검사들에 대해서는 어, 잘못이 확인되면 국회가 탄핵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
예. 예.
탄핵이라는 탄핵은 시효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 나오는 대로 탄핵을 다 하면 되는 것이고요.
예.
또 하나는 이 검사들의 잘못을 확인할 수 있는 조치가 필요하죠.
예. 감찰 아까 말씀하신, 예.
그래서 그 정부에서는 감찰권을 행사해서 감찰을 하는 것이고요.
예.
국회는 별도로 검찰 과거사위원회를 설치하는 법을 통과시켜서 별도의 기구를 통해서 독립된 기구가 그동안에 검찰이 얼마나 권한을 남용했는지, 얼마나 많은 사법 피해자들이 발생했는지를 조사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네. 음. 예. 아까 감찰권을 법무부로 넘기는 건 어느 법에, 아, 그럼 검사 징계법을 개정한다는 말씀이시군요.
검사 징계법에 있습니다. 이미 개정해놨어요.
아, 이미 원래 개정이 돼 있으니까.
예, 제가 올 유월에 제가 개정을 해놨습니다.
예.
그래서 맞습니다.
예. 그럼 이제 법무부에서 감찰할 수 있는 거네요.
이런 상황들이 예상이 돼서 빤히 보여서 <laughs> 개정을 미리 해놨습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아, 그럼 지금 감찰은 제대로 이루어져, 그 어떤 일각에서 지적 말 감찰은 제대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네요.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예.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법무부의 감찰관이 임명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임명해서 어, 감찰할 수 있게 만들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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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무부는 인물을 찾느라 그런 건가요? 아직까지?
뭐 그런 걸로는 알고 있습니다.
예. 자, 국정조사.